꿈은 신비로운 베일과도 같아요. 이 세상과 영원의 경계에 드리워진 커튼 같은 존재죠. 만약 이 세상을 떠난 누군가가 꿈속에서 당신을 찾아온다면 마음 깊이 울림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들의 얼굴이 잠시 스쳐 지나가고 그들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리거나 손길이 닿는 듯한 느낌이 들 때 단순한 기억 이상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왜 지금 그리고 왜 그 사람일까요? 저와 함께 이 신비로운 여정을 따라가 보아요. 하나님의 속삭임과 신학적 고찰, 영적인 진리를 탐색하면서요. 꿈은 언제나 신성한 언어였어요. 하나님이나 천사, 혹은 이미 떠난 사람들이 꿈을 통해 살아있는 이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통로로 여겨져 왔죠. 성경에서도 그런 사례가 많아요. 창세기 28장 12절을 보면 야곱은 하늘에 닿은 사다리를 꿈꿔요. 그 사다리 위로 천사들이 오르내리는 장면을 보죠. 이건 단순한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를 엿볼 수 있는 계시였어요. 우리가 세상을 떠난 사람을 꿈속에서 마주할 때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어서는 영적인 연결이 있는 거죠. 우리는 종종 이런 꿈을 단순히 그리움이나 슬픔이 만들어낸 심리적인 현상으로 치부하기도 해요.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이 꿈들이 단순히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영혼의 세계에서 전해지는 속삭임이라면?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앞에는 우리가 뒤에 남겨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은 우리가 떠나보낸 이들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변모하여 더 넓고 깊은 세계로 나아갔다는 걸 알려줘요. 그들이 꿈속에서 우리를 찾아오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 아래 이루어지는 일일 수도 있어요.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서, 때로는 경고하기 위해서 말이죠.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은 참으로 무거운 짐이에요. 마치 우리 마음 한 조각이 사라진 듯한 아픔이죠. 하지만 어느 날 꿈속에서 그들이 찾아와요. 그들의 따뜻한 미소, 늘 하던 말 한마디, 혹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곁에 있는 모습만으로도 우리는 위로를 받죠. 이런 꿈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한 방법일 수 있어요. 시편 34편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혹시 떠난 이가 우리의 꿈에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 가까이 이끄시는 방법일까요? 그들이 몸은 이곳에 없지만 영으로 살아있으며 우리는 결코 홀로 남겨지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이에요. 하지만 모든 꿈이 위로만을 주는 것은 아니에요. 어떤 꿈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기도 하죠. 어쩌면 꿈속에서 그들은 다급한 목소리로 무언가를 말하거나 우리가 깨어난 후에도 쉽게 떨쳐낼 수 없는 강한 감정을 남기기도 해요. 이런 꿈들은 결코 가볍게 넘겨선 안 돼요. 성경에도 꿈을 통해 중요한 경고가 전달된 이야기가 많아요. 마태복음 2장 12절부터 13절을 보면 동방 박사들은 꿈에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경고를 받죠. 또한 요셉은 꿈속에서 천사의 지시를 받고 아기 예수를 보호하기 위해 이집트로 피신해요. 만약 당신의 꿈속에서 사랑하는 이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면 그건 무언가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도 있어요.
회개하라는 촉구일 수도 있고, 우리가 미뤄두었던 어떤 일을 다시 돌아보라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이럴 땐 주의 깊게 듣고 하나님께 분별력을 구하며 기도해야 해요. 사랑은 영원한 세계에서조차 이어지는 끈이에요. 그것은 죽음조차 끊을 수 없는 거죠. 우리가 꿈에서 그들을 다시 만나는 것은 아마도 생전에 하지 못한 말이나 이루지 못한 행동을 위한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요. 그들이 우리에게 말하죠. 용서할게. 이제 그만 놓아줘도 괜찮아. 이런 말들은 단순한 무의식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시기 위해 주시는 특별한 선물일 수도 있어요. 로마서 8장 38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 꿈에서 떠나간 이들을 다시 만난다면 그것을 단순한 우연으로 넘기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일 수도 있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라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당신이 꿈을 통해 그들을 만날 때 그들의 존재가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들은 여전히 우리 곁에 영원의 세계에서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받은 이 시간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C. 루이스는 영광의 무게에서 우리가 매일 내리는 선택들이 영원한 의미를 가진다고 말했어요. 이 세상에는 평범한 사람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은 한 번도 단순한 필멸의 존재와 대화한 적이 없다. 어쩌면 꿈속에서 세상을 떠난 이들이 우리를 찾아오는 이유도 여기에 있을 거예요. 우리의 삶이 소중하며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영혼까지 울려 퍼지고 우리의 영혼이 이 세상을 넘어 더 크고 위대한 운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말이죠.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해요. 모든 꿈, 모든 환상, 그리고 스쳐 지나가는 모든 생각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사실을요. 욥기 33장 14절부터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지만 사람이 깨닫지 못하는구나. 사람에게 꿈으로, 밤의 환상으로, 깊이 잠들 때에 말씀하시고 침상에서 곤히 잘 때 그들의 귀를 여시며 경고를 주신다. 당신이 꿈속에서 누군가를 만난다면 그것은 단순한 기억의 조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으로 향하게 하시는 손길일 수도 있어요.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이가 꿈에 나타나는 것은 단순한 과거의 메아리가 아니라 영원의 세계를 부드럽게 일깨우는 하나님의 속삭임일 수도 있어요. 성경은 무덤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고 가르쳐요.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우리가 꿈속에서 만나는 그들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어요. 이 꿈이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연속성을 강조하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그들은 우리 곁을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으며 우리 또한 그 영원한 생명의 일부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찾아오는 거죠. 많은 신학자들과 신비주의자들은 우리의 세상과 천상의 세계 사이에는 얇은 베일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꿈은 이 경계를 흐리게 만들면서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맞닿는 순간을 경험하게 해주죠. 꿈속에서 사랑하는 이들을 만난다면 어쩌면 그 순간 베일이 잠시 걷히면서 신비로운 하나님의 세계를 엿보는 것일지도 몰라요. 이건 미신이 아니에요. 깊은 영적 진리죠. C.S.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만약 내가 이 세상에서 결코 채울 수 없는 갈망을 발견한다면 그 유일한 설명은 내가 다른 세계를 위해 창조되었다는 것이다. 떠난 이들이 꿈속에 나타날 때 우리 안에도 그런 갈망이 불러일으켜요. 지금 우리가 보고 경험하는 것 이상의 세계가 존재한다는 감각. 우리 존재가 단순한 한순간이 아니라 영혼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확신 말이에요. 때로는 꿈속에서 누군가를 만나는 것이 미처 끝맺지 못한 일들을 해결하기 위한 과정일 수도 있어요. 혹시 그들과 갈등을 남긴 채 헤어졌나요? 혹시 전하지 못한 말이 있나요? 영원한 세계에서는 사랑과 용서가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래서 꿈을 통해 하나님께서 마지막 평화를 허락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그들이 당신을 찾아온 이유는 오래된 상처를 다시 들추기 위함이 아니라 치유하도록 돕기 위함일 거예요. 그들의 말 한마디가 하나님의 은혜를 담고 있을 수도 있죠. 나는 널 용서해. 평안하길 바래. 바울은 골로새서 3장 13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서로 용납하고 누군가에게 불만이 있으면 용서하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용서하십시오. 이 꿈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공간이에요. 죽음조차도 넘어서 용서를 나누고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공간 말이에요. 떠난 이들을 꿈에서 만나는 경험은 우리가 가진 시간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만들어요. 시편 90편 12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했어요. 우리에게 우리의 날을 계수하는 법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꿈속에서 사랑하는 이를 만난다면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라고 부르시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우리는 정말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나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있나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주신 귀한 시간들을 감사하며 살고 있나요? 꿈은 단순한 현상이 아니에요. 그 속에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받은 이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을 더욱 가치 있게 살아가라고 말이죠. 당신의 꿈속에 나타난 그들의 존재는 어쩌면 하나님의 부드러운 손길일 수도 있어요. 허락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라. 깊이 사랑하고 신실하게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라. 이렇게 속삭이는 듯한 하나님의 메시지일지도 모르죠. C.S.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우리를 방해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바로 아직 시간이 많다 라는 생각이라고 경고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고 우리의 날들은 생각보다 짧아요. 이 꿈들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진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가라고 일깨우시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꿈속에서 당신을 찾아온 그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들의 모습은 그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영광의 아주 작은 한 조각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죠. 그들이 천국의 모든 것을 당신에게 보여줄 수는 없겠지만 그 평안과 빛과 기쁨의 흔적을 담아올 수도 있어요. 요한계시록 21장 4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며 다시는 죽음이 없고 애통하는 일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니 이는 이전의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만약 꿈속에서 그들이 평온한 얼굴로 미소 짓고 있다면, 혹은 빛 속에 둘러싸여 있다면 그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약속된 천국의 영광을 살짝 비춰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꿈이란 신비로운 것이고 때로는 해석하기가 참 어려워요. 물론 어떤 꿈들은 특별한 영적 의미를 가질 수 있지만 그렇다고 모든 꿈이 하나님의 메시지는 아니죠. 그렇다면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먼저 기도하세요. 야고보서 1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세요. 꿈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분명한 깨달음을 주시도록 기도하세요. 그리고 꿈의 내용을 깊이 되새겨보세요. 그 꿈이 성경의 가르침과 일치하나요? 그 꿈이 평안과 위로를 주나요? 아니면 두려움과 혼란을 가져오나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영적 지도자, 목사님이나 신학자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떠난 이들이 꿈에 나타나는 것은 사실 그 사람 자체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방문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이 더 중요할지도 몰라요. 이런 꿈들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오라는 초대일 수도 있어요. 그분의 얼굴을 구하고 그분의 계획을 신뢰하라는 부드러운 부르심이죠. C.S. 루이스는 고통의 문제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 속에서 속삭이시고 양심 속에서 말씀하시며 우리의 고통 속에서 외치신다. 고통은 잠든 세상을 깨우는 하나님의 확성기이다. 꿈속에서 떠난 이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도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시는 방법일 거예요. 그분께서 우리를 향해 나는 너와 함께 있다 라고 말씀하시며 그 사랑과 임재를 다시금 확인시켜주고 계신 것일 수도 있죠. 사랑하는 이들이 꿈속에서 나타나는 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에요. 그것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어주는 연결고리예요. 잠시나마 시간과 영혼의 경계를 허물고 우리를 깊은 깨달음으로 이끄는 순간이죠. 이 꿈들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기도 하고 삶을 되돌아보게 만들기도 해요. 때로는 천국의 영광을 살짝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주기도 하고요. 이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 깊이 속삭이세요. 나는 주권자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나는 너를 결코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꿈들을 통해 우리는 숨겨진 상처를 치유받고 해결되지 않은 질문들에 대한 위안을 얻으며 미래에 대한 소망을 품게 돼요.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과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면서 말이에요. 이 꿈들을 되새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돼요. 이 꿈들이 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만들기를 바라요. 당신의 기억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게 하고 목적 있는 삶을 살아갈 용기를 주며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주기를 바라요. 그리고 만약 어떤 꿈이 당신의 마음을 깊이 울린다면 잠시 멈춰서 들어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그 꿈 속에서 단순히 떠난 이들의 메아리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나는 너와 항상 함께 있다. 세상 끝날까지. 이 신비로운 꿈들 속에는 분명한 확신이 담겨 있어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께서 쓰고 계신 영원의 이야기가 우리를 향해 계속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언젠가 우리도 깨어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곳에서, 그분의 품 안에서 모든 갈망이 충족되고 모든 눈물이 닦이며 사랑이 영원히 다스리는 그곳에서.